자, 먼저 지난주 로보트원 프리덤과 저스티스의 투표 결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는 육십사 퍼센트의 투표가 프리덤에게 갔습니다. 뭐 둘 다 산다는 댓글 의견도 있었고요. 아주 다채로운 의견들이 댓글로 보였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풀 버스트의 연출의 강점과 기체 자체의 인지도 및 디자인 등 여러가지 의견들이 종합된 결과 프리덤이 좀 더 높은 투표율을 보인 것으로 보여지네요. 자, 그럼 이번 주 당신의 선택 주제는 반다이의 완성 모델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메탈빌드, 그 중에서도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데스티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메탈빌드 스트라이크 프리덤입니다. 발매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, 가격은 이만 오천 엔입니다. 시드 데스티니의 치프 메카 작화 감독이신 시게타 사토시 씨에 의한 감수를 비롯하여 최고의 크리에이터진이 참여하여 이 메탈빌드 오리지널 어레인지로 입체화가 되었습니다. 아스트레이 골드 프레임에 사용된 도금을 다이캐스팅 부품에도 사용을 해서 이 특유의 관절 부분들이 빛나는 연출을 보여주게 되죠. 전용 스탠드가 부속되어 있어서 드라군을 또한 전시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메탈빌드로 나온 데스티니입니다. 발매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, 가격은 만 칠천 엔입니다. 특이한 모양의 후면 윙과 대표적인 두 개의 대형 무장을 메탈빌드 특유의 어레인지가 가미되었습니다. 질감과 가동, 조형의 이 궁극적인 데스티니 건담을 연출했다고 하고 있죠. 아론다이트 빔소드는 검신 끝에 슬라이드 기구가 탑재되었고요. 고에너지 장사정 빔포는 오리지널 전개의 특수 이펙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메탈빌드로 발매가 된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데스티니 살펴봤습니다. 제품의 발매 텀이 조금 있는 만큼 아무래도 후속으로 발매된 제품이 좀 더 더 고퀄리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되지만 기체의 인기도라든지 조형만큼은 두 제품 모두 상당히 준수합니다. 이후에 나온 풀 패키지 제품도 존재는 하지만 네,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원 제품만 놓고 비교를 한 점이라는 것 또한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과연 이 두 제품 중에 어느 제품을 선택하실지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주제 선정을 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